저기 있잖아. 나 이번에 용기를 내서 스나카와에게 말을 한번 걸어볼까 하는데 그런 게 아니야. 내 이상형에 스나카와가 부합하는 게 아니라 스나카와 자체가 내 이상형이 돼버린 거야. 널 좋아해.
어, 어?
스나카와, 널 좋아해.
어, 미안해.
아니야, 나야말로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해. 원래 남자랑은 말을 잘 못하거든. 그래, 넌 모르는구나. 걔와 나의 감정의 온도차가 너무 커서 가슴이 아파. 이제 포기할래. 지금까지 정말 고마웠어. 스나카와한테도 그렇게 전해줘. 전하고 싶었던 건 이미 다 전했어. 십 년 동안 쭉 전해왔으니까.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 날 좋아해달라는 거, 그게 다였어. 하지만 그게 제일 어려운 부탁이었던 것 같아.